안녕하세요, 여러분. 간병에 대해 막연하게는 알고 있지만 막상 간병 용어에 대해서는 생소함을 느낄 때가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케어매치에서 간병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 초보 간병인 분들을 위해 알아두면 좋은 간병 용어를 정리해 드리려고 해요. 우리의 일상과 친하지 않은 간병 용어들 오늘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첫 번째, 피딩. 콧줄이나 뱃줄로 음식 섭취를 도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의료행위를 말합니다. 하지만 석션과 피딩은 의료인만 할 수 있다는 행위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현장에서 인력이 부족하다 보니 보호자와 간병인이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의료인만 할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 간병 경력이 있는 중증 환자 간병인을 원합니다. 두 번째, 치매. 치매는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 뇌손상으로 인지기능의 장애가 생겨 예전 수준의 일상생활을 유지할 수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전반적으로 지능, 학습, 언어 등의 인지기능과 고등 정신기능이 떨어지는데요. 주로 노년기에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치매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질환인데요. 환자나 보호자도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서서히 진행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초기에 진단이 어렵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세 번째, 재활. 재활은 장애를 가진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최적의 기능을 유지하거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이루어지는 모든 치료입니다. 재활치료는 종류에 따라 방법이 다릅니다. 주요한 재활치료법으로는 운동치료, 작업치료, 언어치료가 있는데요. 의학치료는 약물이나 수술을 주로 사용하는 데 반하여 재활치료는 신체 기능을 회복하거나 유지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뜻합니다. 네 번째, 섬망. 섬망은 심한 과다 행동과 생생한 환각, 초조함과 떨림 등이 자주 나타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많은 분들이 치매와 섬망의 차이가 무엇인지 잘 모르시는데요. 섬망은 치매와 다르게 진행 속도가 빨라 급속하게 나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치매와 달리 회복이 가능합니다. 섬망은 치매와 유사한 증상을 보이기도 하지만 과도한 긴장과 망상, 환각의 증상이 나타난다면 섬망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간병 용어인 피딩, 치매, 재활, 섬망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간병일은 어렵지 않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의 소중한 사람을 따뜻하게 돌보는 것, 그것이 간병입니다. 간병에 대한 의식 개선과 보다 좋은 간병 문화를 만들기 위해 케어매치가 노력하겠습니다.